어제 오월 십사일 밤 재능 있는 여배우 이수나 씨가 뇌출혈로 인해 의식을 잃은 채 병원에 입원해야 했습니다. 이 소식은 팬들과 친구들에게 큰 충격과 표현할 수 없는 슬픔을 안겨주었습니다. 이수나의 오랜 친구이자 동료인 신청식 씨가 여배우의 사망에 대한 슬픈 소식을 알려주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아픔을 느끼며 이수나 씨가 고통스러운 병에 이겨내지 못하고 병원에서 마지막 숨을 거뒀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고독하고 비참한 상태에서 세상을 떠나게 되었으며 자신의 삶에서 기쁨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이 손실은 삶과 이 세상의 불공평함에 대한 슬픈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수나 씨는 큰 꿈과 열망을 가진 재능 있는 배우로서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의 어려움과 외로움에 직면해야 했습니다. 일생 동안 이수나 씨는 자신의 일에서 기쁨과 만족을 찾기 위해 투쟁했습니다. 그녀는 훌륭하고 감정적인 연기를 선보였으며 관객들과 공감하고 연결되는 감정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눈부신 무대 조명 뒤에서는 그녀가 진정한 행복과 기쁨을 찾지 못한 괴로운 마음을 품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압력과 삶의 어려움이 이수나 씨를 극복할 수 없는 경계로 몰아갔다는 것을 알 수 없습니다. 그녀의 떠남은 우리에게 이 삶에서 기쁨과 만족을 쉽게 찾기 어렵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경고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수나의 갑작스러운 떠남의 깊은 슬픔과 애도에 잠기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뛰어난 재능을 가진 사람이었지만 동시에 불만과 미흡한 감정이 가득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손실은 우리 주변의 정신건강과 지원의 중요성에 대한 가슴 아픈 경고입니다. 이수나는 관객들에게 아름다운 이미지를 남겼습니다. 그녀가 연기한 역할들은 사람들의 마음 깊은 곳에 각인되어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우리는 그녀를 영화와 화려한 순간들 속에서만 기억할 수 있습니다. 명성과 성공의 뒤에는 이수나가 묘사할 수 없는 외로움이 있었습니다. 무대의 조명은 일시적인 순간만 밝히고 그 사이 그녀는 자신의 마음속에서 외로움과 공허함과 마주해야 했습니다. 스타의 삶은 항상 핑크빛만은 아니며 이수나는 자신만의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오늘은 우리도 자신과 주변의 사람들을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누가 정신적 고민과 침묵 속에 싸움을 하고 있는지 모를 수도 있습니다. 이 손실은 각 개인의 정신적 상태와 건강에 대한 쓴맛 있는 경고입니다.